왜 비로자나 부처님이 문수사리를 먼저 내세울까? 보현을 먼저 안 내세우고 근본 지거를 가진 게 문수사리 했잖아요. 그래서 문수를 내세우고 보현은 마지막에 내세웁니다. 그 중간에 이미 다 선재라는까지 다 거쳐서 비로소 보현이 나오는 거예요. 보현 미륵이 나오는 거예요. 왜? 중간에 그 통역할 사람이 필요했던 겁니다. 문수 근본지를 펼칠 마당, 장소, 사람이 필요했건데 그게 바로 선재동자다 이 말이에요. 근데 그 선재동자가 혼자 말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50명의 선지식이 또 필요한 거예요. 이게 드라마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. 드라마가 하나하나의 드라마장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저 끝에 가면 비로소 보현행원품하고 나오는 거예요.